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 to no one else. Your devotion is requested of your devotion is requested of you to us alone. Oh, but it's such a black affair. Those goddamn boys are so debonair. Every time they play a tune, the men applaud and the women swoon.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안녕하세요. 김아름입니다. 오늘 코아짱 운동기구와 함께 하겠습니다. 사실 운동이라고 하면요, 하기도 전부터 벌써 힘들고 <laughs> 짜증나고 어렵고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코아짱 운동기구는 그 어렵고 힘들었던 운동을 조금 더 편하고 쉽게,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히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운동기구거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선택하실 거는 컬러밖에 없어요. 핑크, 블루 이 두 가지 중에 한 컬러만 선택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옆에 벨크로 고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중 벨크로를 열어서 다리를 넣어서 고정을 시키는데 그냥 끝이에요, 이게. 그래서 다시 고정을 시켜주신 다음에 밑에 보시면 바퀴까지 들어있습니다. 바퀴를 꺼내는 걸 보여드릴게요. 정말 쉽죠? 그리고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스윙 운동을 하시는 건데 전혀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바퀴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이제 운동을 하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 to no one else. But we'll be 6 feet underground before anyone knows we made a sound. You know we're doing this for you, whether or not you want us to.
But now the drama turns and ran. But I'll kill myself before I quit this band. Whatever it takes, I'll do to coax allegiance out of you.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네, 이 코아짱 운동기구로 크게 두 가지의 운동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트위스트 운동과 스윙 운동인데 일단 트위스트 운동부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중 벨크로가 있어요. 오픈을 하셔서 다리를 넣어주셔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쉬워요. 그냥 넣고 좀 짱짱하게 고정을 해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밑에 보시면 둥그런 이 부분과 지면을 맞대서 지금 운동하는 걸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 정도로 운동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지금 운동을 하는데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요. 좀 각도를 크게 해서 더 큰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반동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면 더 크게 운동이 되면서 옆구리 쪽에 더 큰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 복부 부분 그리고 이 뒷부분, 엉덩이, 허벅지, 이 코어 부분이 단련이 되는 걸 느낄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 두 번째로 스윙 운동은요. 똑같아요. 고정을 시키시는데 제가 바퀴를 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벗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바퀴가 밑부분에 이렇게 내장이 돼 있어요. 빼서 그냥 고정시켜 주시면 끝이에요. 고정시켜 주시는 건 이렇게 눌러서 해주시면 되는데 똑같이 다리를 넣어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짱짱하게 벨크로로 잡아주시고 바닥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둥그렇게 굴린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시는 건데 이건 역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큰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누울게요. 누워서 팔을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조금 더 크게 굴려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실제로 운동을 해보시면 이 동작 역시 이 복부 부분 그리고 옆구리 부분 전체적으로 이 코어 부분에 힘이 들어가면서 단련이 되는 걸 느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사실 운동을 하러 밖에 나가시는 거 매번 일이셨어요. 뭐 씻기도 해야 되고요. 귀찮았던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제는 그냥 집에서 하세요. 집에서 그냥 누울 공간 한 공간만 있으면 좀 어렵고 힘들었던 운동을 이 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좀 쉽게, 어려운 동작을 쉽게 하시는 거거든요. 거기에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 다 함께 쓰실 수가 있으니까 하나 장만하시면 잘 샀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거든요.
꼭 코아짱과 함께 하셔서 내가 좀 쉽고 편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이 용기, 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Those goddamn boys are so debonair. Every time they play a tune, the men applaud and the women swoon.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 to no one else. But we'll be 6 feet underground before anyone knows we made a sound. You know we're doing this for you, whether or not.
운동하기가 정말 쉽고 재미있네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운동량이 엄청난데요? 땀나는 것 좀 보세요.
아, 이걸로 천천히 돌려주니까 허리가 정말 시원해지네요.
이 코어를 단련하고 나니까 다른 운동할 때에도 훨씬 쉬워졌어요. 몸매 유지도 잘 되고요.
Whatever it takes, I'll do to coax allegiance out of you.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 Allegiance no one else. Allegiance.
사실 운동하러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일이었어요. 뭐 씻어야 되고요. 뭐 화장도 여자들은 좀 해야 되고요. 이제는요, 집에서 하세요. 내가 가장 편안한 공간인 집에서 가장 편안한 차림으로 정말 TV 보시면서 누워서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전 정말 좋더라고요. 거기다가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온 가족이 사용하실 수 있는 운동기구니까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잘 샀다, 제대로 된 쇼핑했다라는 말씀 나오실 겁니다. 너무 어렵고 힘들었던 운동을요, 이젠 코아짱으로 즐겁고 쉽게 편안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코아짱 운동기구였습니다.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 to no one else. Your devotion is requested of your devotion is requested of you to us alone. Oh, but it's Such a black affair. Those goddamn boys are so debonair. Every time they play a tune, the men applaud and the women swoon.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r allegiance is required of you to no one else. But we'll be 6 feet underground before anyone knows we made a sound. You know we're doing this for you.